안녕하세요. 요즘 학폭 허소현 변호사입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학교폭력, 집단 따돌림 이런 사건들이 빈번하게 발생하면서 사람들 사이에 촉법소년 연령 낮춰야 된다, 소년범을 일반 형사법으로 좀 처벌하자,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건의 개수 자체가 늘어난 것도 있지만 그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소년들의 이런 비행행위의 내용이 일반 성인들 형사사건, 극악범죄 이런 거랑 비교를 했을 때 비슷한 수준이거나 심지어 더 심한 경우도 왕왕 있어서 국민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학폭과 소년사건 상담하다 보면은 상대방이 촉법소년인데 어떻게 되냐, 꼭 처벌받을 수 있게 좀 도와달라 이렇게 부탁하시는 피해 학생 보호자들이 많으시거든요. 오늘은 가해 학생이 촉법소년일 때 어떻게 대처를 할 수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촉법소년은 만 열 살부터 만 열네 살까지 소년을 말합니다. 소년법이라는 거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소년한테 적용을 하는 법이고, 이 적용 대상을 세부적으로 나누면 열 살부터 열세 살, 그러니까 십사 세 이전까지, 그리고 십사 세부터 십구 세 미만까지 이렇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만 열 살부터 열네 살 미만까지는 촉법소년이라고 표현을 하고, 그 이후부터 십구 세 미만인 경우에는 범죄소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범죄소년, 촉법소년은 법률상 용어는 아닌데 수사기관에서 저렇게 통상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뉴스에서도 주로 사용되는 용어라서 아마 익숙하실 겁니다. 형사처벌이라는 거는 범죄소년, 즉 만 열네 살 이상부터 가능한데요. 그러면 지금 제가 앞서 설명한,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촉법소년은 형사처벌 대상이 안 되느냐? 네, 형사처벌 대상은 아닙니다. 그렇지만 보호처분 대상은 됩니다. 보호처분은 열 가지가 있는데요. 일 호부터 십 호로 표현을 합니다. 순서대로 보면은 보호자의 감호위탁, 수강명령, 사회봉사명령, 사 호랑 오 호는 이제 보호관찰입니다. 그리고 육 호, 칠 호는 소년보호시설이나 의료보호시설이 이제 위탁을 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 팔 호부터 십 호까지는 소년원에 송치를 하는 것입니다. 보호처분들은 병합해서, 다시 말하면 동시에 여러 처분을 할 수도 있는데, 이 호의 수강명령이나 삼 호의 사회봉사명령은 사 호, 오 호에 있는 보호관찰과 같이 처분을 받기도 합니다. 그러면 피해 학생 부모님들이 이제 많이 물어보시는 것 중에서 가해 학생이 초등학교 오 학년이다. 그러니까 만으로 하면 열 살, 열한 살 정도 되는 건데 얘를 소년원에 보낼 수 있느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거든요. 이론적으로 볼 때는 열 살, 열한 살인 친구도 소년원에 육 개월 이내로는 송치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열두 살 이상의 경우에는 이 년, 즉 장기로 송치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다고 해서 일률적으로 저렇게 정해지는 건 아니고 사건과 학생 그리고 보호자에 따라서 다 다른 처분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년 사건으로 심리받는 아동, 청소년의 보호자들은 이 점을 좀 잊지 마시고 적극적으로 대처를 하셔야 합니다. 학교폭력 가해자가 촉법소년이면 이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까요? 제일 기본적인 거는 피해 학생이 재학 중인 학교에다가 알려야 되겠죠. 그리고 피해가 학교에서 일어났든 학교 밖에서 일어났든 가해 학생이 다니는 학교가 다른 학교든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학교폭력으로 접수를 하시면 학교에서 조사를 진행을 해서 학폭 사안으로 그 절차에 따라서 처리가 진행이 됩니다. 그와 동시에 해당 사실로 경찰서에 고소라는 걸 하셔야 되는데요. 고소장이라는 서면으로 피해 사실 그리고 범죄 사실을 법리적으로 검토를 해가지고 구체적으로 써서 내게 됩니다. 고소장을 접수를 하시면 담당 수사관이 배정이 되고 피해자를 조사하고 단계별로 가해자도 피의자 신분으로 조사를 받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학폭, 형사 고소와는 또 다른 별개의 절차입니다. 촉법소년은 학교 폭력 심의나 경찰 조사에서 십사 세 이상 그런 소년과 비교를 했을 때 그 처벌의 수위가 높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피해 학생들이 피해를 회복하는데 좀 어려움이나 억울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하는 것이 바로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인데, 금전적으로 이 피해를 좀 배상해라 이런 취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이런 각 절차가 그 절차마다 특성이 다르고 때에 따라 구사해야 되는 전략이 달라서 일반적으로 어떻게 하시라고 말씀을 못 드립니다. 보통은 학폭과 형사고소를 먼저 진행하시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리고 이후에 상황을 좀 봐가면서 병원비나 위자료 등을 청구하시면 되겠습니다. 촉법소년이 가해자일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얘기를 드렸는데요. 영상 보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십시오. 친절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학폭 상담은 허소현. 다음에 또 만나요.